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6월 8일 목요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편히들 쉬셨습니까? 컨디션 좋게 해서 아침 또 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밤 미국 증시 다우지수 0.18% 상승, 그리고 MSCI 한국 ETF가 우리나라 하락 영향으로 마이너스 1% 정도 0.99% 하락 마감됐습니다. 주간장보다 야간 선물은 0.35포인트 올라서 305.85로 장을 마쳤고요. 오늘 아침 코스피 200 지수 예상가는 보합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락가락하네요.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0.5%나 오르고 있습니다. 상승 유지되고 있는 흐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도 변동성은 상당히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뭐 마지막에 변동성이 크게 나온 것이고, 그 전에는 오전에 하락하는 거 아침에 한 9시 반 정도까지 하락할 때는 그렇게 강하진 않았고요. 여기서 삼각수렴 형성하고 추세선 상단 돌파하면서 한방 시세가 크게 나왔습니다. 그랬다가 또 밀렸고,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올라갔다 내려온 거. 근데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이거 뭐 매수를 하기도 뭐 할 정도로 거래량도 별로 없고, 요 구간은 보내줬고요. 내려오는 구간에서 풋 첫째 별 돌파하는 시점이 요 정도 됐죠. 여기에서 둘째 별 왔다 갔다 하다가 둘째 별 돌파하는 흐름에 매도 들어가서 다섯째 별까지 도달할 때까지 포지션 유지하면서 수익 잘 취했습니다. 자, 외국인은 삼성전자 제외한 거래소 주식 어제도 매수했었고요. 1146억 원 순매수, 선물은 1695계약 매도했고요. 청산했습니다. 매수 청산, 그리고 차월물 선물 9월물 매수해서 계속 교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는 고점에서 2연속 음봉 나왔죠. 두 번 연속 음봉 나오면서 5일선하고 11선 이탈했습니다. 5일선은 괜찮은데 뭐 11선 조금 내렸습니다. 한 0.2포인트 정도 내려서 마감됐고요. 이제 오늘 21선 자리가 302.80인데요. 여기까지도 일단 요거 이탈하기 시작하면은 여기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뭐 외국인 포지션이 308.60 이하로 기준으로 내려갈수록 수익이 증가하는 그런 포지션 유지를 하기 때문에 불가능한 상황도 아니죠. 뭐 반드시 그렇게 된다기보다는 첫째 별을 얼마나 세게 넘어가느냐, 세 번째 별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세 번째 별 돌파해야 여기까지 가겠죠. 다섯째 별, 여섯째 별 정도까지 튀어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은 해봅니다. 자, 삼성전자 전일 대비 1.2%나 상승 출발했는데요. 시가 고가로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밀려서 0.1%, 2%대에서 오락가락 하면서 오랫동안 시세를 유지했는데 마감 직전에 지수 급락하는 흐름하고 같이 21선, 5일선, 11선까지 내려서 마감했습니다. 어제 전일 대비 1.39% 하락 마감이고요. 어제 여기 돌파하기 어렵다고 그랬죠. 전일 고가. 이걸 돌파하는 듯 갭 상승을 이만큼 띄우더니만 그대로 밀려서 내려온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선물 옵션 전부, 선물 또 코스피 지수 다 일간 추세가 매도로 전환된 상태인데요. 아침에 삼성전자 21선 회복하는지 5일선, 11선 이탈하고 추가 하락하는지 살펴보면서 선물 매매 같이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 최적 매수 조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 0.18% 상승 마감됐죠. 네. 그리고 오늘 야간 선물, 야간 옵션 종가를 보면 307, 305 기준으로 콜 1.24, 풋 0.51 마감됐고요. 307은 0.23, 2.04 콜 풋, 예, 각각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볼 아침에 종목은 305 종목입니다. 양 옵션 305, 전일 야간 옵션 종가가 요렇죠. 아까 위에 있었죠. 콜 1.24, 풋 0.51. 예, 요건으로 보면 요 가격의 합이 1.75죠. 저렴한 편입니다. 어제 2.08로 마감됐는데요. 양합 야간에 줄어든 흐름은 1.75. 오늘 출발도 뭐 요 정도 비슷하게 시작하겠죠. 아침에 요 정도 출발한다면은 최소한 양옵션의 세 번째 별값까지의 변동성이 좀 증가하니까 여기서 계속 줄어들기보다는 보통 첫 번째 별 넘어갈 때 어느 방향이든 콜이든 풋이든 제대로 한번 넘어갈 때 한번 시도해서 세 번째 별값에서 한번 청산하고, 계속 가면 뭐 1차 청산하고 유지하면 되겠지만, 거기서 가지 못하고 또 갇히는 방향으로 반대로 밀려버리면 그냥 포지션 청산하고 반대로도 한 세 번째 별 한번 보고 이렇게 초반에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기일 아침에 콜 현재 305 이하, 풋옵션은 307 이상 옵션 시세표를 한번 볼게요. 305 종목에 콜 1.35 이하, 1.35, 3.24, 요 아래쪽은 더 전부 현재 결제권 안에 들어 있습니다. 풋옵션은 307 이상, 2.2, 4.51, 6.88 이렇게 위로 행사가 307, 310, 312 전부 307 이상은 현재 결제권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니죠. 요거 위로 305 아래 풋, 요거는 아직 결제가 안 되는 조건 안에 있습니다. 오늘 결제가 305 종목은 양 옵션 02 1.22, 1.22 넘어서는 종목이 결제 가능한 것으로 아침에 계산이 되어 있고요. 307 종목 같은 경우는 0. 얼마였죠? 0.79, 0.79 지지하는 종목이, 지키고 올라가는 종목이 결제가 가능한데요. 그렇다고 보면은 지금 콜 아침에 이건 1.24였죠. 콜옵션 305 1.24 야간 선물 종가니까요. 1.22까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간당간당합니다. 이게 1.2 아래로 내려가고 풋이 1.2 위로 못 올라오는 상황이 되면 양꽝이 되는 거예요. 305에서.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오늘 굉장한 횡포장으로 둘 다 결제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아침에 305 종목의 콜이 1.22를 지지하면서 위로 상승을 해준다. 그러면서 307 종목이 0.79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까지도 결제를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여기 307 종목 콜까지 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아침에 시작해서 풋옵션에 305 종목이 1.22를 돌파하면서 쭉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거 다 결제 안 되고 한 단계 더 아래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침에 중점적으로 보실 사항은 콜 305 종목에 어떤 게, 콜풋 어떤 게 1.22를 지키면서 상승을 하는가. 예, 그게 아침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종목별로 결제 가능 가격하고, 네, 다 표시를 했습니다. 위에 또 메모를 올려 놓을 텐데요. 양옵션 305 종목 같은 경우는 풋옵션은 0.32를 이탈하면 죽습니다. 더 이상 살아날 수가 없고요. 콜 같은 경우는 1.12를 지켜야만 상승하게 됩니다. 뭐 아래로 내려가서 0.32에서 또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1.12 이탈하면 콜옵션은 하락하고 지수는 하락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1.22는 양옵션 다 공이 결제 가능한 결제 가격입니다. 요 이상 올라가야 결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머지 가격들도 중요하지만 특히 더 중요한 가격들은 별표를 두 개를 찍어 놨습니다. 네, 둘 다 옵션이 진행되는 방향에서 걸리거나 이탈하는 다 방향들인데요. 특히 중요한 가격들은 표시를 해놨어요. 목표로 삼아볼 가격들. 그렇고 양옵션 307 같은 경우는 같은 얘기로 0.79가 결제 가격입니다. 이거 이상 되는 종목이 결제가 가능하니까 아침에 풋은 결제 가능한 영역에 있죠. 콜도 마찬가지인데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305 종목, 콜풋 보시면서 1.22를 누가 지키고 올라가는가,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 네, 외국인 매매 동향, 삼성전자 223만 5천원, 여기서 227만 7천원 넘어서 229만 9천원, 네, 그것들 어떻게 이 구간 넘어서는지 확인하겠고요. 선물지수 아침에 5일선 11선 306.10에서 30 요 사이입니다. 요걸 돌파하는가 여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전략은요. 전일저가 305. 전일저가 305, 전일저가가 아니네요. 네, 305.85 야간 선물 종가입니다. 제가 아침에 좀 준비를 급하게 하다 보니까 야간 선물 종가입니다. 305.85 기준으로 해서 상단은 전일고가 307.65로, 그리고 하단은 21선 302.80까지 놓고 보겠고요. 개장 직후에 305.85 기준으로 306.20 돌파 매수, 305.40 이탈 매도 전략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진입은 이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종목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오늘은 6월 선물 옵션 만기일로 전일 음성방송 진행하고요. 중간에 좀 쉬어가면서 끝까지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차월물 전광판 프로그램 정비 작업으로 오늘 야간 해외 선물 방송은 휴방입니다. 참고하시고요. 10시 15분부터는 정상적으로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을 합니다. 자, 곧 1분 정도 남았는데요. 정리하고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